북한은 지난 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일일까지 금년 상반기 진행한 국가사업과 제방과업의 성과를 평가하고 하반기 추진계획의 방향 설정 및 일부 조정을 위한 제팔 기 제십 차 전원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전원회의의 주요 내용을 평가하면 먼저 상반기 진행한 사업 및 제방과업과 관련하여 이전 대비 괄목할 만한 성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작년 하반기부터 본격화된 북러 간 군사 방산 협력으로 인해 활발하게 가동 중인 군수공업 등 중공업 위주의 생산이 확대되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특히 북한이 이를 경제 재건의 동력으로 활용하려는 의지도 확인됩니다. 다만 일부 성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매년 반복되는 문제 역시 지적하고 있다는 점에서 북한의 폐쇄적이고 권위적인 사회주의 체제로부터 기인하는 구조적인 폐단과 한계 역시 지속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강하게 추진 중인 지방발전은 공장 건설 및 설비 제작 등 일부 성과를 과시하고 있으나 여전히 많은 장애와 어려움이 있음도 감지됩니다. 특히 이를 위해 필요한 원자재 등을 지방에서 자체적으로 책임져야 함을 강조하고 있다는 점에서 지방의 부담이 가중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농업 분야는 작년 대비 작황이 개선된 것으로 보고하였는데 관계시설 공사와 비료, 농약 등의 공급을 바탕으로 개선된 결과가 나왔다고 평가하였습니다. 건설 분야 업적도 강조하고 있다는 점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많은 관심을 두고 있는 사업도 계속 추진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철강, 화학제품, 전력 생산 확대도 이전처럼 지속해서 독려 중이며 특히 작년 말 제구 차 전원회의에서도 언급한 바와 같이 대러 군수물자 수출을 주도하는 용성기계연합기업소 등의 현대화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북한이 군수물자 생산에 기반한 기계공업 발전 및 확대를 추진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만 북한은 이러한 성과에도 불구하고 새시대 천리마 정신을 강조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북한 주민의 끝없는 희생과 헌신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또한 민간경제 부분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로 인해 팔 차 당대회에서 제시한 경제발전 목표에 도달하기까지 여전히 많은 애로가 있으며 경제 기반이 여전히 불안정하고 지속적인 발전을 담보하기 어려운 실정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각을 통한 국가 경제 전반에 대한 통일적 지휘도 매년 반복하여 강조하는 사안이라는 점에서 여전히 경제 전반에 대한 내각의 관리와 조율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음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북한이 추진하는 모든 국가 사업과 제방과업에서 발생하는 문제 해결에 과학기술의 활용이 가장 필요함을 강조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비용 절감과 생산성 및 품질 향상을 역설하고 있다는 점도 이전과 같습니다. 이는 북한이 여전히 경제 재건 등에 절대적으로 소요되는 자본과 인력 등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생산 투입 요소가 부족하여 과학기술에 상당 부분 의존할 수밖에 없는 부실하고 기형적인 경제산업 구조임을 시사합니다.
한편 과거 전원회의에서 단골로 등장한 핵무력 강화 및 신형 미사일 등 무기체계 개발에 관한 내용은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사실상 군사동맹 수준으로 해석될 수 있는 최근 북러 정상회담 결과로 격앙된 한미의 강력한 대응과 주변국의 우려를 일시적으로 모면 및 완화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예컨대 북러 간 군사 방산 협력 강화로 북한의 대러 무기 수출 확대 및 군사력 증강이 한미와 국제사회의 강력한 반발과 대응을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에서 핵무력 강화 및 신형 무기체계 개발 등 전력 강화에 관한 내용은 비공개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종합하면 북한은 금년 상반기 동안 나름의 성과를 달성한 것으로 보이며 이를 통해 전년 대비 일부 경제 개선의 효과도 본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작년 하반기부터 본격화된 북러 간 군사 방산 협력을 통해 생산이 확대된 군수공업 등 중공업 중심의 성장에 크게 기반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북한은 향후 대북 제재를 회피 무력화하는 용도 및 침체한 북한 경제를 재건하는 동력으로 북러 간 군사 방산 협력을 적극 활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폐쇄적이고 권위주의인 사회주의 체제라는 근본적인 한계 속에서 노력한 만큼 보상받을 수 없는 현실과 구조적인 비효율성 등을 감안시 향후 북한이 기대하는 만큼의 성과를 달성할지는 의문으로 남습니다. 한편 북한이 김정은 위원장 체제를 더욱더 공고화하기 위해 북한 주민의 불만과 동요를 감시 단속하고 통제 처벌하기 위한 사법체계의 강화를 추진하고 있다는 점에서 향후 북한 체제의 경직성과 폐쇄성 역시 더욱더 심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